마코 무슨 일이야? 왜? 오, 로니나 듬직해. 너무 좋아, 날씨가. 저기 친구가 있어? 오, 친구가 있어. 뭐지? 와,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와, 샴페인 들어있네요.
나 진짜. 누가
꺼내줘, 꺼내줘.
Somebody's gonna look at it and be like, wait, that's like a $7 bottle.
꺼내줘, 꺼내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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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오빠, 안녕.
바로 바로 보내버려.
프라우디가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이게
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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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아, 알아, 자기가 로니인지. 어, 마코도, 마코도, 마코도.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이거 되게 유명한 마코가 먹을 거야? 짱이다. 우와.
Right, like typical, like, typical 50s, like complete
와우.
Karens.
No, like
예쁘다.
그냥 치즈도.
러니 나오겠다. 안녕하세요.
10개는
여러분. 날씨가 좋아요. 누구야?
But I had one.
와, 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탄산 doesn't have sugar.
들어줄까요?
어디가? 라니.
뭐야 선물이? 나야? 대박. 우와, 이것도 있네. 우와, 고마워 브라우니.
See you later, bro.
오빠도 중간에 가볼래? 잘 가. 사실 가지 마. 뒤에 글자 읽어봐봐.
컴백스? 고맙습니다 다들.
네.
와, 나 진짜 상상도 못하고. 나 진짜 이번에 진짜 몰랐어.
There's sparkling water in the fridge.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Take two, take two.
20살 후반을 다 같이 보낸 잊지 못할, 다시 이 시간이 우리가 다 같이 모이는 시간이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잘 지내고 감사합니다.
진짜 갈 거야?
내가 산 거지.
내가 준 거 있는데?
아, 예쁘다. 진짜 맛있겠다.
이 오빠 살짝.
파이어다 완전.
이 불 엄청 커지거든 이렇게 하면.
와, 이거 뭐야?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라니 손.
아니, 내가 조심하세요.
정들
소원, 소원, 소원!
저 빨리 불어 못하겠다.
다들 부르세요!
고마워 얘들아.
절대 리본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 남자가 식칼을 들고 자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여기에 캘리포니아 오렌지가 들어있어요. 살구인가?
아씨.
아, 아저씨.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이상해, 만나 둘이.
뭐 하는 거야?
두더지 게임 할래?
두더지 게임 하자, 두더지 게임.
아니, 다 같은 걸로 해야지. 다 같은 걸로.
얘네 앞에서.
우와. 이년아 몇. 오빠 잘 가.
고마워.
한번 열어봐봐.
이거 봐야 돼 지금?
버려요.
지금 저 빌딩은 아예 가는 거네 진짜.
하트요.
오피스 보는 거지?
아무도 없어. 텅텅 빈 샌프란.
야, 저기 오는 사람 미친놈이라니까.
다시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텅텅 비었어 진짜. 아무도 없군요.
사람 없어. 정말 신기하네. 분명히 그 거리를 존나 따랐을
조금 무섭다.
저 호놀룰루 가는 건데? 코리아나? 아닌가? 뭐지?
분명히 스톱하다 갔어.
와, 텅텅 비었어. 텅텅 비었어, 공원. 확실히 평수도 별로 없고 진짜 이렇습니다. 현재 SANFRANCISCO 공항이에요.
대한항공이에요. 나도 한국 갈래.
왜 안 먹어?
현재 11시 18분이에요. 잘 가라, 동무.
얘네 잘 살아남을 거야.
아, 당연하지.
김정은 이러면서
바로 알지, 그냥.
<laughs> 바로 이러면서.
하나, 둘, 셋.
갈 거야. 아저씨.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바이.
간다고?
다들 잘 지내고 있다가 알지? 뭐야?
가지마, 포리 오빠.
고마워.
가지마. 가지마.
누굴 위한
간다고?
비행기에서 보고 오세요.
간다고?
다들 한국에서 봅시다. 다들 건강하고.
누가 빨리 결혼해.
가, 오빠.
다들 진짜.
진짜?
오케이. 물 마시지 말고.
오빠 뭐 만지지도 마.
간다 진짜.
너 왜 만졌네 임마.
바이 바이. 진짜 간다고? 어.
들어가면서 우는 거 아니야? So weird.
빨리 와.
노렸어, 노렸어.
안녕. 그만해, 이제 가. 손 들어요. 안녕. 코리아네요. 나도 가고 싶다. 저도 갈래.